안녕하세요. 꾸보입니다. 오늘은 비보약을 먹고 있는 초록이들을 찍어볼게요. 이거는 벌레들이 잔뜩 잡아먹은 해바라기. 어떡해. 그리고 이건 모르겠어요. 새들이 먹다 남은 씨앗에서 자란 것 같은데 잎사귀에 올라온 비눗방울 엄청 귀엽죠? 이거는 저희 집 남편이 굉장히 애지중지하는 녀석입니다. 뭘까요? 바로 가지고추입니다. 가지고추 여기 둘째 텃밭, 이건 첫째 텃밭인데 둘째 텃밭에는 아직 꽃이 피어 있고요. 우리 첫째에 있는 가지고추에는 이렇게 벌써 열매가 열렸어요. 보이시나요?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아주 진한 가지색처럼 이렇게 열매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꽃망울을 물고 있는 가자니아. 이것도 첫째가 골라온 식물이에요. 그리고 여기 예쁜 장미꽃이 피었습니다. 겨울 동안 밖에서 추웠었는데도 이렇게 아주 예쁜 장미꽃을 피워주었어요. 그리고 이 쪼꼬미 군자란, 옆집 할머니께서 주신 건데요. 그 군자란 옆에 사랑초들이, 청사랑초 같아요. 사랑초들이 더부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예쁜 아잘레아 철쭉. 이 이름은 뭐였지 얘가? 은하수였나? 은하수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이렇게 예쁘게 펴줬어요. 그리고 샤스타 데이지입니다. 비 맞고 고개를 숙였네요. 요거는 찔림 방지를 위한 요구르트병.
비보약 먹고 무럭무럭 자랄 거예요. 그리고 얘는 모르겠어요. 그냥 이뻐요. 짜자잔. 얘도 꽃필 준비를 하고 있네요. 외발톱은 씨앗이 영글고 있어요. 풍성풍성 레몬밤, 상큼한 향이 가득해요. 레몬밤은 심신 안정에도 좋고 차로 끓여 먹어도 굉장히 좋답니다. 얘는 꽃집 사장님께서 선물해 주신 다알리아예요. 구근식물이라서 이렇게 널찍한 화분에 심어줬어요. 사실은 이 망고포도의 자리였는데 망고포도가 싹이 안 나는 걸 보니 죽은 것 같죠. 패랭이 꽃도 이렇게 비보약을 먹고 있습니다. 얘도 작년에 데리고 온 패랭이 꽃인데요. 그냥 바깥 화분, 조그만 화분에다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꽃망울이 잔뜩 달렸네요. 엄청 커졌죠. 저희 집 행잉식물 상추입니다. 얘도 작년 가을에 심었는데 이렇게 노지에서 눈비 맞고 요만큼 컸어요. 그런데 벌레가 너무 자주 생겨서 먹기에는 좀 그래요. 얘는 개나리 자스민이에요. 봄에 밖으로 내놨답니다. 이렇게 덩굴식물이어서 이렇게 오 길어져요. 근데 물을 좀 말렸나봐요. 건조해졌어요. 그리고 얘는 부겐베리아. 다른 분들은 자주색 예쁜 꽃들이 피었던데 저희는 아직 관엽입니다. 블루베리의 꽃망울이 잔뜩 달렸어요. 도도도 올해 좀 수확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들은 꽃 떨구고 지금 열매를 만들고 있는 중이랍니다. 초점 좀 잡아주세요. 얘는 박하예요. 기관지에 좋고 피부 미용에도 좋대요. 그래서 아이들 물놀이 할 때 조금씩 떼서 욕조에다 넣어주곤 한답니다. 자, 옆에는 굉장히 닮았지만 얘는 초코민트예요. 색깔이 조금 더 진하죠? 얘네들도 밖에서 겨울 동안 노지 활동했어요. 그래도 이렇게 봄에 힘내서 새싹을 보여줘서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요. 달팽이님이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네요. 먹을 게 어디 있나 찾고 있는 것 같죠?
얘는 흑법사. 다육식물도 이렇게 밖에서 비 맞추면 무럭무럭 클 거예요. 꼬집기 해야 되는데 무서워서 못 자르겠어요. 이것은 사과나무. 작년에 씨앗에서 발한 사과나무입니다. 과연 열매를 따서 먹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우리 과일 열리는 과일나무 중에 우리 유망주. 얘는 백정화예요. 백정화인데 수형이 제멋대로죠. 가지치기를 좀 해야 되는데 백정화가 노지월도 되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저는 집안에서 키웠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태가 좀 메롱된 것 같아요. 그래도 잎사귀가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복주머니꽃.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요렇게 나왔다가 요렇게 점점 부풀어져요. 우와. 복을 불러온다는 복주머니 꽃입니다. 씨앗 채종은 요렇게 씨앗이 연글면 요렇게 여기 씨앗이 이렇게 생기고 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 쪼꼬미들 삽목한 제라늄들도 이렇게 비를 맞고 있어요. 저희 집에는 국민 제라늄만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뭘까? 레몬인지 자몽인지 메로골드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건 씨앗에서 발아한 건데 다음엔 이름표를 꼭 붙인 다음에 발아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우, 미안. 얘는 흑룡각이에요. 이름이 되게 멋지죠. 그리고 이렇게 무늬도 굉장히 멋집니다. 뾰족뾰족. 얘는 우리 둘째가 엄마 이거 사주세요 해서 사온 일일초입니다. 너무 예쁘죠? 사랑스러워. 헉, 얘 뭐야? 꽃잎 떨어졌어. 얘는요, 비덴스예요. 비덴스? 바이덴스? 진짜 예쁜 향기가 나요. 좋은 향기가 나요. 잎사귀도 굉장히 매력있죠. 귀여워. 얘는 씨앗이 되려나? 기대 중입니다. 그리고 얘는 국화. 너무 이쁘죠? 이렇게 귀여운 작은 소국입니다. 그린 소국. 연두연두하죠? 그리고 뒤에 숨겨진 이 아이. 얘는 달빛 코스모스예요. 엄청 귀엽죠? 엄청 쪼매네요. 여기 꽃봉오리가 잔뜩 맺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얘는 단정화예요. 너무 예쁘죠? 얘는 라벤더예요. 꽃 다 어디 갔어? 아무래도 참새들이 다 먹은 것 같아요. 제가 옆에 삽목하려고 가지치기해서 다 꽂아놨는데 다 없어졌어요. 다 어디 갔지? 자, 덴드롱도 보입니다. 덴드롱. 왜 겨울에 집에 들였다가 얘들이 너무 힘들었나 봐요. 이제야 새싹을 조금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노지월동, 얘는 노지월동 되는 꿩의비름. 얘도 꽃 되게 귀여운데 꽃은 언제 피죠? 너무 이쁘죠? 잎사귀 완전 귀여워요. 빗방울 떨어진 것 봐. 완전 이쁘죠? 그리고 얘는 동백. 예쁜 동백나무예요. 꽃 핀 거는 한 번도 못 봤어요. 잎사귀가 이렇게 병해충이 왔어. 그런데 이렇게 힘내서 새순을 퐁퐁 보여준답니다. 작년에 데리고 왔는데 얼음이어서 혹시 죽지는 않았을까 걱정했는데 올해 이렇게 새순을 보여주네요. 멋져 멋져. 여기 멋진 브레이니아도 보이고요. 집에서 힘들어하길래 노지로 내놨더니 요렇게 무늬를 보여주고 있네요. 새순 퐁퐁. 그리고 여기는 풍선초 새싹이에요. 옆에는 너도부추, 나도부추인가? 씨앗이 생길지 모르겠네요. 옆으로 잘 번지지는 않아요. 달팽이야 안녕. 뒤에 또 달팽이 지나가네요. 여기 이거는 봄에 파종했던 상추예요. 많이 녹이고 하나 살아서 이렇게 새싹을 보여주네요. 새싹은 아니지. 널찍널찍한 잎사귀를 보여주네요. 달팽이야, 너 상추 먹으러 왔니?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상추로 가지마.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 애완 달팽이랍니다. 냉이도 피었네요. 저는 냉이를 잘 뽑지 않아요. 우리 집 보디가드거든요. 진딧물이 가장 좋아하는 식물은 뭐? 사과나무도 좋아하지만 이 냉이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냉이야, 진딧물 좀 부탁해 하려고 냉이를 뽑지 않습니다.
그래도 냉이는 튼튼하니까 건강하게 잘 자라줄 거예요. 제가 좀 잔인한가요? 그리고 이거는 단풍. 와, 멋있어. 얘도 작년에 씨앗에서 발아했던 애 친구인데요. 여기 밑에 꼬맹이. 얘는 왕돌이. 얘 같은 날에 심은 애인데요. 씨앗 크기가 달랐었나? 이렇게 크기가 달라요. 하나는 쪼꼬미, 하나는 크게. 신기하죠? 저희 꼬맹이들이 어린이집에서 심어온 임파첸스도 보입니다. 예뻐. 얘도 씨앗 받아보고 싶은데 씨앗이 생길지 모르겠네요. 저희 집 파도 꽃이 생겼어요. 와우. 씨앗 좀 받아볼까요? 이렇게 복숭아도 이렇게 씨앗에서 발아됐어요. 저희 집에는 지렁이들이 살기 때문에 음식물을 심어준답니다. 그럼 지렁이들이 엄냐엄냐 해서 분가로 뿅 해서 굉장히 식물에게 좋은 분변토가 되지요. 호호호. 이상 꾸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